안녕하세요. 풋볼대학입니다. 오늘은 축구에 필요한 기본기 중 하나인 컨트롤, 그 중에서도 공격적으로 돌아서는 컨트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축구에서는 압박이 강하고 공을 잡아놓고 판단을 하는 시간이 아주 짧기 때문에 공을 잡아놓는 것, 수비와 멀게 아니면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잡아놓는 컨트롤, 퍼스트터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컨트롤은 공이 나에게 왔을 때 뒤에 수비가 약간의 거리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공격적으로 상대방 골대 쪽으로 잡아놓는 컨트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컨트롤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컨트롤 자세에 대한 훈련 영상을 올려서 아시겠지만 오늘 돌아서는 컨트롤 하기 전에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세 가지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컨트롤 할 때는 자세를 낮춰서 중심이 공 바닥 쪽으로 가서 공을 안전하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드는 것. 그리고 두 번째, 공이 이제 나에게 오기 전에 컨트롤 할 때, 터치를 할 때, 터치를 하는 순간 다리를 약간 뒤로 살짝 빼주거나 아니면은 몸에 힘을 빼고 살짝 점프를 해서 공을 내 앞에서 멈추게 해주는 것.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몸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컨트롤 할 때 공을 잡는다는 느낌이 아니고 받아줄 것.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돌아서는 컨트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돌아서는 컨트롤이 있겠지만 뭐 발바닥으로 돌아설 수도 있고 인사이드로 긁으면서 돌아서는 컨트롤도 있지만 오늘은 기본적인 자세 위주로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돌아서는 컨트롤은 이제 아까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를 기억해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우선 공을 돌아서는 컨트롤 자체가 상대방 골대로 가기 위해서 공을 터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뒤에 수비가 있고 돌아서서 다음 터치를 하기 위한 충분한 거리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을 받기 전에 헤이! 공 쪽으로 접근을 하는 움직임. 자, 패스를 주고 공 쪽으로 접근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을 컨트롤하는 순간에 몸을 반쪽으로 열어서 시선을 공과 그리고 앞에 있는 이제 수비라든지 아니면 우리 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몸을 하프, 반으로 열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근데 공이 올 때 여유가 없고 이래서 몸을 못 돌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자, 가능하면 몸을 항상 공을 받기 전에 열어놓는 움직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 이렇게 하기 어렵고 이제 조금 타이트한 경우에는 적어도 한 발 내지 두 발 앞에서 공이 나에게 접근할 때는 몸을 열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바로 이렇게 열어놓으면 제일 좋지만 이게 안 될 경우에는 앞으로 접근을 하고 공이 두 발 정도 앞에 올 때는 몸을 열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몸을 열어서 시야를 확보할 것. 그러면 세 번째, 마지막 그냥 컨트롤하는 방법. 이제 컨트롤은 아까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컨트롤할 때 발끝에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공을 앞에서 터치를 한 것과 조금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이 패스가 올 때 아까 전 같은 경우에는 발끝과 일직선상에서 해서 여기 아니면 기본적으로는 뭐 중심에서 공 컨트롤했다고 하면, 이제 돌아서는 컨트롤은 이 컨트롤하는 위치가 뒤로, 가능한 내가 컨트롤하고 돌아서기 용이하게 가장 뒤쪽으로 만들어주고 이 선상에서 일자로 만들어서 공을 컨트롤해 주는 것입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리면 최대한 뒤쪽에서 공을 컨트롤함과 동시에 몸을 틀어서 전진시키는 거죠. 자, 여기서 공을 한 번 더 세워서 보여드리면 공이 접근을 할 때 아까 전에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컨트롤, 근데 돌아서는 컨트롤 할 때는 이 컨트롤하는 위치를 뒤쪽. 근데 이때 중요한 거, 뒤쪽으로 하되 발이 이렇게 벌어져서 갈 경우에는 당연히 공이 인사이드 컨트롤하고 바깥쪽으로 흘러나갑니다. 멀리. 그렇기 때문에 이때 중요한 것은 발을 빼되 발끝을 당겨서 이제 일자로 만들어서 공이 흘러나가지 않고 뒤쪽에서 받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세 번째는 공을 최대한 뒤쪽으로 벌려서 공을 내 중심보다 뒤쪽에 받아준 뒤 몸을 틀어서 이동시키는 것. 자, 뒤쪽에서 받아서 이동. 이것이 세 번째 자세입니다.
자, 오늘은 축구에 필요한 기본기 중 컨트롤, 그 중에서도 퍼스트터치에 필요한 돌아서는 컨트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아까 말씀해드린 대로 정확한 자세 그리고 팁을 활용해서 이제 항상 상대방 골대 쪽 그리고 내가 이동하려는 방향의 목적에 따라서 공을 잡아놓는 연습을 해야 이제 압박이 강하고 이제 상대의 수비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퍼스트터치, 돌아서는 컨트롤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자세로 연습, 그리고 나중에 가능해지면 강한 볼, 강한 패스를 잡아서 바로 돌아서는 연습을 해줌으로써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